누구보다 네 마음 내가 잘 알아. 벼랑 끝에 선 심정 내가 잘 안다고. 그러니 내려와. 내가 도와줄게. 내려와.
저기요! 저기요! 위험해요! 빨리 위험하니까 어서 난간에서 내려오세요.
가까이 오지 마세요. 가까이 오면 나 뛰어내릴 거예요. 여기서 그냥. 뛰어내릴 거예요.
여기 전 경찰청 생활안전국 김광규 형사입니다.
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면 뛰어내릴 거야.
자, 진정하세요. 전 당신을 돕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겁니다. 자, 약속하겠습니다. 이름이 뭔가요?
세윤이요. 유세윤이요.
네, 그렇군요. 자, 세윤 씨, 이제 무슨 일 때문에 그런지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.
며칠 전에 그녀한테 이별 통보를 받았어요. 저한테 첫사랑이었는데 그녀의 집안에서 가난한 놈은 받아들일 수가 없다. 전 이제 살 의미가 없습니다.
세윤 씨, 저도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사랑했던 여자와 헤어졌던 아픔이 있어요. 예? 그래서 그 마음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. 자, 내려오세요.
아니요.
자, 그래요. 자.
형사님은 가난해서 헤어진 게 아니에요.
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? 그게 아니면 제가 뭐 때문에?
형사님이 대머리라서요.
아이고.
여자들이 군인보다 대머리를 더 싫어한대요. 그리고 형사님은 구준엽처럼 깨끗하게 빡빡 민 것도 아니고 찌질하게 옆머리 뒷머리 남기셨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
세윤 씨, 저 여자들한테 인기 많아요. 예? 아니 뭐 대머리가 정력이 좋다는 얘기 들어보셨죠?
그게 다 대머리들이 만든 얘기래요.
뭐 임마!
나 뛰어내릴 거야! 얘게 정력이 세지 약하지 얘게!
정력, 저 정력 셉니다.
뭐야, 진심을 얘기해요.
저 정력 약해요. 세윤 씨, 그 얘기가 이상한 쪽으로 샌 것 같은데 위험하니까 일단 내려오세요. 일단 내려오세요.
내려와요? 그녀랑 하던 키스가 생각이 나요. 이제 앞으로는 그녀와의 키스도 할 수 없겠죠.
그래요. 키스 참 좋죠. 키스.
아니요. 형사님은 키스해본 적이 없어요.
아이, 무슨 소리예요? 저 키스 많이 해봤어요.
아니요. 제가 아니더라도 딱 봐도 알 수 있어요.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.
참나. 참. 여러분, 제가 키스 한 번도 못 해본 것 같아요?
거봐, 거봐! 형사님 지금 경험도 없으면서 거짓말로 나를 협상하고 있어요. 날 뛰어내릴 거야. 야, 이 거짓말!
잠깐만요. 잠깐만, 잠깐, 잠깐! 세훈 씨, 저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. 진짜, 진짜, 정말 저 진짜 키스 해봤어요. 어떻게 하면 믿을래요? 네?
그럼 이 자리에서 키스해 보세요.
아니 그걸 어떻게 보여줘? 그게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닌데. 그 생각해봐요. 아무리 그래도 아니 처음 보는 남자하고 키스하는 정신 나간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? 아이,
제가 저 원래 그런 여자가 아닌데 그래도 사람은 살려야 되는 거니까.
아유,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냥 재능 기부하겠습니다. 예.
아유, 좋은 일 하네. 네. 멋있어요. 고맙습니다. 세훈 씨 잘 봐요? 네? 잘 보세요, 그럼.
예, 하세요.
예. 봤죠? 봤지, 봤지, 봤지? 자, 그러니까 이제 내려오세요. 이제 내려오세요. 이제
장난 아니야? 지금 뽀뽀한 거잖아요! 키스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! 키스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! 이렇게 하는 거라! 나 뛰어나는 거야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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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그래, 빨리, 빨리 혀 꺼내! 혀 꺼내! 혀 꺼내! 꺼내! 혀 꺼내! 혀 꺼내! 혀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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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이 어려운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
할 수 있어요!
간다!
도저히 못하겠습니다. 아, 그냥 뛰어내리세요.
거봐요! 형사님은 키스 경험이 없으면서 나한테 거짓말로 그런 거라고. 이제 다 끝났어. 이제 난 모든 걸 다 내려놓겠습니다. 나 이제 갈 거라고.
세훈 씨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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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세훈 씨, 저기 잠깐만. 부모님을 생각해봐. 부모님을 한 번만 생각해봐. 부모님을. 그래요. 부모님을.
부모님. 당신이 내 부모님 대해서 알아요? 내 부모는 술만 먹으면 나를 때렸어요. 그 기억이 아직까지도 잘 때 내 머리를 쭈뼛쭈뼛 곤두서게 한다고요.
세윤 씨, 우리 아버지도 지독한 알코올 중독자였어요. 그 머리털이 곤두서는 공포? 저도 그 느낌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머리털.
없는데 어떻게 그 공포를 느낄 수가 있죠? 형사님은 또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. 분명히 없는데 어떻게 그런 공포를 느낄 수가 있죠? 난 갈 거야.
안돼, 보여줘. 안돼, 안돼, 보여줘, 보여줄게, 보여줄게, 보여줄게. 머리털이 곤두서는 거 내가 보여줄게. 잘 봐, 잘 봐. 자, 자, 서치, 서치, 서치.
안 섰어, 안 섰어, 안 섰어, 안 섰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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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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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치.
섰다가 죽었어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제가 세울게요. 제가. 그래. 제가 세우는 거 전문이에요. 세우는 거 전문이에요. 제가 세울게요. 제가 형사님께 세우면 되잖아요.
들어본 적 있어요.
네. 자,
안 서. 안 서. 아!
섰다! 섰다! 섰다 죽었어. 다시.
야, 제발 좀.
섰다! 섰다!